어, 프랑스에서 레미제라블과 노틀담의 꼽추라는 소설을 집필한 대문호인 빅토르 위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큰 행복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믿음에서 나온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경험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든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이든 우리 삶에서 가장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의 원천이 있다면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랑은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이 주는 기쁨과 행복한 만큼 사랑하는 사람과의 갈등은 너무나도 괴롭고 아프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은 어떻습니까? 가장 쓰다, 쓰라린 고통일 뿐만 아니라 강력한 미움이 되기도 하고 증오를 유발하기도 하며 처절한 복수로 이어지는 비극적인 결과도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랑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특히 여성들에게 있어서 사랑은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남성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어느 한 책을 보니까 여성은 사랑으로부터 자존감, 여성으로부터의 정체성 등 다양한 정신적인 요소를 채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 남성들은 단순히 인기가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여성들은 여성의 존재 가치를 무시당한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에게 있어 사랑은 너무나 중요한 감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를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여기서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 누구입니까? 바로 레아입니다. 그렇다면 왜 레아는 남편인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레아는 남편, 남편인 야곱과 억지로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레아보다 그 동생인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칠 년 동안 당신을 섬길 테니 동생 라헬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청에 라반은 수-, 어, 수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칠 년간 열심히 라반을 위해 섬겼습니다. 그런데 라반이 야곱을 속인 것입니다. 결혼식 날에 라헬이 아닌 레아를 야곱에게 준 것이죠. 그렇다면 왜 라반은 라헬이 아닌 레아를 야곱에게 주었을까요?
레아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칠 절을 보니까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력이 약하다는 의미가 말씀 그대로 시력이 나빴다는 뜻으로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이 구절을 자세히 보면 레아가 시력이 약하나 라헬이 눈이 좋았다라고 말하지 않고 라헬이 미모가 뛰어나다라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력이 약하다는 의미가 레아가 여성으로, 여성으로서 그리 매력적이지 못한 외모의 소유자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는 레아가 동생인 라헬의 외모에 늘 비교하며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반은 레아와 결혼하려는 사람이 없자 자신에게 골치, 골칫덩어리며 짐이었던 그 레아를 야곱에게 속여 결혼시켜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레아 입장에서 보면 어땠을까요? 자기는 한마디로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는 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한 딸이었고 언제나 사람들은 자기 동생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들은 비, 자신을 비웃던지 동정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괴로울까요? 그뿐인가요? 야곱은 속임을 당하고 레아와 억지로 결혼했습니다. 야곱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레아, 너만 없었다면 라헬과 결혼할 수 있을 텐데 또다시 칠 년을 섬겨서 라헬을 얻어야 한다니 하며 억울해하지 않겠습니까? 레아와 결혼한 후 일주일 후에 라헬과 결혼한 후에도 야곱은 좀처럼 레아에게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즉 야곱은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레아는 어떻습니까? 아무도 원하지 않는 여자였습니다. 아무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진 않으신가요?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나는 모두에게 버림받았어. 등 비관하며 좌절하고 슬퍼하지는 않으신가요? 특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스스로 쓸모없는 존재로 비하하며 자존감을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먼저는 이 사회구조가 외모, 학벌, 성적, 연봉 등에 따라 그 사람의 존재 가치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준에 못 미치면 너는 패배자야, 낙오자야 하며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평가합니다. 그러니 경쟁과 비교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슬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사랑하시고 안아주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레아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녀를 긍휼로서 사랑으로 대하여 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랑받지 못한 여인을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기서 이 보시고라는 이 단어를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 보시고라는 이 히브리어, 이 히브리어는 라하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보다라는 의미로 해석되지만 더 깊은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알다, 이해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고 그 아픔과 서름을 이해하셨습니다. 딱하게 여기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대체로 어떠합니까? 힘 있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강자에게 잘 보이려고 그에게 몰려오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자에게 마음을 쏟으시고 약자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모자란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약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연약한 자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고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은 그 시선에는 자신의 가진 것에 대해 더 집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진 것이 많은 자의 후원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의지할 것이 하나님 말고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빈 구멍이 매우 커서 모자란 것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빈 곳을 채워주십니다. 결점이 많아 손볼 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몸과 마음이 약해 고칠 것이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고쳐주십니다. 목마른 가운데 갈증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기꺼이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보호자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연약한 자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몸과 마음의 상처가 가득한 사람, 그 당시 약자였던 어린이와 여성들에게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남편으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누구에게도 위로받을 수 없는 이 레아를 위로하십니다. 그 레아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십니다. 즉 레아를 사랑하신 것이죠.
사실 레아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이유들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사랑받지 못한 이유에 대하여 긍휼하심으로 바라보시고 그녀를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레아가 하나님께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은 레아를 사랑하십니다. 레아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기에 우리를 또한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조건에 매이지 않습니다. 자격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어떠한 모습을 하든 어떠한 약점이 있든 얼마나 부족하든 그것과 상관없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고 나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나를 가장 많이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은 어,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하나님께서 레아의 태를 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당시 고대 사회 속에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신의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그 당시에 아들을 낳는다는 것, 그 누구보다도 신의 사랑을 받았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레아는 자신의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에만 집착하여 자신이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레아에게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여전히 자녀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아에게 태를 먼저 여시고 그에게 먼저 아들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베풀어 주신 크신 사랑의 증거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편의 사랑에만 집착합니다. 갈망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이 태어나죠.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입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레아는 아들을 낳고 자신께서 자신의 괴로움을 돌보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관심은 오로지 어디에 있습니까? 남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말하며 남편의 사랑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기대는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들이 태어나죠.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외로, 레아의 외로움과 상실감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레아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 아들 시므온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전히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셋째, 세 번째 아들이 태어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여기서도 조금도 변하지 않은 레아의 마음이 보입니다. 이제 세 명의 아들을 낳으면 남편인 야곱이 자신과 연합하겠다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기대는 어떻습니까? 실망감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레아는 남편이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진 않지만 새 아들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들을 통해 이제 그녀의 시선은 남편이 아닌 하나님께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네 번째 아들을 주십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사실 레아는 세 아들을 주실 때만 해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해서 남편의 마음을 얻게 해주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네 번째 아들을 낳고서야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자녀를 주신 이유가 야곱의 사랑을 얻게 하시는 데 있지 않다는 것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아에게 자녀를 주신 것이 너가 어떠한 환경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내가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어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레아는 아들을 넷이나 낳고서야 비로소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레아는 이제 여호와를 찬송하려다 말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였습니다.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레아의 출산을 멈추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충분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필요와 목표에만 몰두하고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리워졌고 마음의 감각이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들이 있을까요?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아닐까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씨씨엠 찬양인 송경민 목사님의 은혜라는 이 찬양의 후렴 가사가 생각이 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채워지지 않는 그 무엇을 생각하느냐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리고 절실히 필요가 있을 때마다 오히려 그런 어려움과 필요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환경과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부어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의 증거들을 놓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어떠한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상황이 주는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항상 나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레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사랑의 증거들, 이 자녀들을 낳고서야 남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레아가 다시 기쁨이 사라지고 다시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동생이 라헬이 자신이 자녀를 낳지 못함에 분노하여서 여종을 통해 야곱의 아이를 낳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지극히 인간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동생 라헬은 하나님의 방법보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라헬의 의도대로 그녀의 신하였던 빌하가 야곱의 아내가 되었고 두 아들 단과 납달리를 낳았습니다. 그러자 언니 레아가 또 불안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깨달았지만 여전히 그녀는 사랑을 찾는 연약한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인 야곱이 아무리 자기를 사랑하지 않았어도 자기가 낳은 네 명의 아들들을 보고 싶어서 이 야곱은 자주 장막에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라헬의 여종을 통해 단과 납달리가 낳게 되니까 남편의 관심이 단과 납달리에게 빼앗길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레아가 하나님을 향한 귀한 신앙의 고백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레아는 결국 라헬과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어, 똑같은 방법을 쓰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 장 구 절을 보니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녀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레아 자신도 자기의 출산이 멈추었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라헬과 같은 방법으로 레아도 자기 여종인 실바를 야곱의 아내로 삼게 하고 실바를 통해 두 아들 갓과 아셀을 낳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또한 레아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았지만 다시 예전의 연약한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너무나도 부끄럽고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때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장남 루벤이 들에 나가 합환채를 구하게 되었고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준 것입니다. 여기서 합환채는 요즘식으로 말하면 사랑의 묘약과 같은 것입니다. 뿌리는 인삼 같고 꽃은 향기로우고 작은 귤 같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합환채는 정력제로 여자에게는 불임을 치료하는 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레아가 이 합환채가 있다는 소식을 듣자 아직 자녀가 없는 라헬은 레아에게 이 합환채를 요구합니다. 그때 레아가 이렇게 대답하죠. 창세기 삼십 장 십오 절입니다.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여전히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원했다는 것이죠. 라헬은 그 마음을 알고 있었기에 남편과의 하루와 합환채를 교환합니다. 그만큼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받고 싶었던 여인입니다. 레아는 출산을 멈추게 되면서 남편이 자기를 찾지 않는 것과 같은 두려움과 불안을 느꼈던 것이죠. 그런데 그녀의 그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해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레아를 위해 사랑의 증거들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 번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출산이 멈추었다가 다시금 자녀를 바라는 이 레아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심을 보게 됩니다. 다섯 번째 아들 잇사갈, 여섯 번째 아들 스불론, 마지막으로 딸인 디나를 주셨습니다. 레아는 다시 하나님이 아닌 야곱에게 시선이 빼앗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시선은 여전히 레아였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아시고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다시금 사랑의 증거들을 주셔서 레아를 끝까지 돌보아 주심을 보게 됩니다. 레아는 총 육남 일녀의 자녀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레아의 마음을 아시고 이해하시고 그녀를 끝까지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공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때론 우리의 기대보다 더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우리가 잠시 딴짓하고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릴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아 계십니다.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레아는 비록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레아의 소원도 그녀의 죽음과 함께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이루어졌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레아가 정실 부인으로서 그토록 얻고 싶어했던 남편 야곱의 사랑을 받아 막벨라 굴 옆에 나란히 누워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들, 이 자녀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제사장 레위 지파가 생겨났고 유다 지파에서 이스라엘 왕인 다윗이 태어났으며 더 나아가 유다의 후손 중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레아는 하나님 사랑 안에서 끝까지 돌보심을 받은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레아를 통해 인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실수, 그릇된 선택과 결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우리가 잘나서, 잘해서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흔들려서, 그래서 하나님 없으면 안 돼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잘남과 잘함으로 꽉 채워져 있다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곳은 없습니다. 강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한 우리는 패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자란 게 너무나 많다고, 가진 것이 너무나 적다고, 이룰 수 있는 것보다 이룰 수 없는 것이 더 많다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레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레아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의 증거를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